어, 방금 찬양한 분이 저의 아내입니다. <laughs> 저 찬양은 전에부터 있던 노래가 아니고 지금 이제 코로나 이후에 또 믿음 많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만들라고 시작해가지고 얼마 전에 만든 그런 찬양이에요. 괜찮았습니까? 어, 결론이 뭐냐 하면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지금 이제 악인이 흥하는 것 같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승리하십니다. 근데 제가 이제 오늘 왜 잠깐 여러분들하고 인사하면서 좀 말씀을 나누고 싶다는 말씀을 드렸는가 하면, 제가 최근에 저는 뭐 사십, 오십오 년 동안 신앙생활을 한 사람입니다. 오십오 년 동안 신앙생활하면서 복음적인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던 저는 Baptist 침례교인이에요. 우리 카터 대통령이 침례교인이죠? 아시나요? 김장환 목사님은 어디 교단이시죠? <laughs> 어, 다 같지만 하여튼 복음적인 그런 교단에서 신앙생활을 했는데 <clears throat> 금년 들어와서 하나님께서 내게 특별한 회개 체험을 시키셨어요. 회개 체험을 시키셨어요. 제가 정치를 이제 시작하면서 지난 사 일오 총선에서 우리가 이제 이기지 못했죠. 많이 졌죠. 이것 때문에 제가 정치를 할까요 말까요? 하나님께 이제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일 년 넘게 응답을 안 주셨어요. 뭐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 시작하시라고 한 것을 제가 멈추려고 하면 또 하나님 말씀을 받아야 되니까 계속 기도를 했어요. 그랬더니 한 일 년 이 개월 지난, 지난 유월 십오일 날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을 받으시면서 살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응답하신다고 그러면 신비주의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는 것이 신비주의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려면 뭘 하나님 믿어요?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죠? 살아계신 분이 말씀하시지 않을까요? 기적을 행하시지 않을까요? 예수님께서 맨 처음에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병 고치셨죠? 그랬죠? 아픈 사람 일으켰어요. 예. 그리고 복음을 전하셨어요. 오늘날 기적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말로만 있습니까? 실제로 있습니까? 실제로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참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믿으시죠? 지난 유월 십오일 날 하나님께서 제게 저는 정치를 할까요 말까요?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었는데 일 년 넘게 답이 없으시다가 답을 주셨어요. 뭐라고 답을 주셨는가 하면 회개하라.
회개하라. 오늘 집회의 이름이 뭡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동일한 메시지를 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회개를 시작했어요. 본래 저도 회개, 늘 기도할 때마다 회개를 했던 사람이에요. 기도의 다섯 가지 요소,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회개하고 그리고 간구하고 중보하고, 그 다섯 가지 균형 있게 이렇게 쭉 해서 저도 회개를 많이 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게 무슨 소린가? 왜 회개를 하라고 하시나? 이래서 이제 의문이 마음에 있었지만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니까 회개를 시작했어요. 유월 십오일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회개를 시작하니까 정말 제가 생각도 못했던 이런 회개들이 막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뭐 시간이 없으니까 그런 구체적인 이야기를 다 말씀을 드리진 않겠습니다만은, 회개를 시작했는데 하나님께서 제게 생각도 못했던 회개를 막 부어주시는 거예요. 다 뭐냐면 제가 이천십구 년 일월 달에 그 당시 자유한국당에 들어가서 정치를 시작하게 되었고 당대표가 됐는데 다 그 이후의 일들이에요. 제가 정치하기 이후의 일들만 회개거리들이 막 쏟아지는 것이죠. 그전에는 아마 제가 기도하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뭐 그냥 어 막 더 회개할 것이 뭐 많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하셨는지 모르겠는데, 하나님께서 하여튼 그 집중적으로 제가 정치를 한 이후에 회개거리들을 주시더라고요. 뭐 한 가지만 예를 든다면, 제가 당 대표가 돼가지고 우리 당이 이기려고 하면 다 뭉쳐야 된다 이런 판단을 하고 통합을 추진했어요. 다른 당과의 통합을 추진했어요. 우리 우파 정당들 대통합을 이루자 이렇게 이제 했는데, 그 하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아, 이기려고 하면 통합이 필요한데 제가 시작하는 게 맞겠습니까? 힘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하라고 그렇게 응답을 주셨기 때문에 제가 통합을 시작했는데 한 한 달 반 여기 잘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어렵다고 하는 그 대통합이 뭐 잘 돼가고 있는데 하나님이 갑자기 멈춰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통합을 멈추라는 메시지를 계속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시작하라고 하셨고 또 지금 잘 되고 있는데 왜 이걸 멈춥니까? 하나님께서 멈추라고. 그 멈추면 이게 다 무너져 버립니다. 그래, 무너져도 내가 그 어, 바른미래당이죠. 그때 그 당의 모든 구성원들을, 의원들을 다 쪼개서 너희 당에 들어가게 할 테니까 멈춰라. 뭐 그런데도 저는 그걸 예, 이루어지기 힘든 말씀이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쭉 추진했어요. 통합을 이루었습니다. 그렇지만 지난 총선에서 우리가 지고 말았어요. 나는 이긴다고 생각하고 어렵게 통합을 했지만 그러나 결과는 지고 말았어요.
내가 회개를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이것에, 이것을 콱 찌르셨어요. 내가 너에게 계속 멈추라고 했는데 네가 멈추지 않고 계속 갔다. 쪼개서 보내주겠다고 하는 구체적인 말씀도 해주셨는데 따르지 않았다. 이런 게 막 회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내가 딴 생각하면서 내 길을 간 것이에요. 어쩌다 내가 이런 사람이 되었습니까? 라고 가슴을 찢으면서 하나님께 회개를 했어요. 회개가 한번 시작되니까 뭐 상상도 못한, 제가 상상도 못했던 이런 회개들이 막 나오는 거예요. 내가 생각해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쏟아지는 거예요, 회개가. 이런 회개에 집중한 지 한 사흘 만에, 사흘 끝에 이제 회개 기도를 마치려고 그러는데 이제는 회개의 제목들이 막 쏟아지는 거예요. 제목만. 뭐뭐 해서 잘못했습니다가 아니라 제목만 막 쏟아져요. 교만했다, 자고했다, 사랑이 없었다, 남 탓했다, 이런 제목들만 막 쏟아지는 거예요. 그날 쏟아졌던 회개 제목들만 스물다섯 개예요. 그 각 제목들 밑에 얼마나 많은 회개를 했겠습니까? 그 많은 회개를 하고 있는 그런 중에 회개의 제목들이 막 쏟아져요. 저도 회개의 영을 물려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또 그러면서 회개도 했어요. 근데 이런 회개의 체험은 처음이었습니다. 정말 회개의 영을 물려주신다는 것이 무엇인가? 이건 내 의지로 아 이걸 회개해야지 이게 아니라 그냥 입에서 막 회개가 쏟아지는 거예요. 이런 회개의 체험들을 쭉 이제 이어가면서 십삼 일째가 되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감동을 주셨어요. 이제 회개는 어느 정도 됐다. 이제 다시 일어나 나가라. 나가라. 하나님께서 내가 너, 내게 다시 일으켜 나가라. 정치를 하라. 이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십삼 일간의 회개의 끝에 하나님께서 내게 매, 답을 주신 거죠. 그러면서 내가 너를 다시 이렇게 세우는데 너에게 사명이 있다. 첫째는 이 나라가 지금 우리나라가 이렇게 어렵고 힘든 것은 교회의 잘못 때문이다. 교회의 타락 때문이다. 교회가 회개해야 된다. 목사로부터, 장로로부터, 권사로부터, 집사로부터 교회 구성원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회개해야 한다. 지금 나라가 이렇게 어려워졌는데 이 어려운 가운데서 교회가 뭉쳐서 이 정부의 잘못을 비판해야 된다. 싸워야 된다. 막아야 된다. 그러려면 힘을 뭉쳐야 된다. 그 두 가지를 주셨어요. 회개하라. 뭉쳐서 비판해라.
왜 하나님께서 우리더러 먼저 회개하라고 하셨는가 하면 이 정부의 잘못을 막을 세력이 우리나라에 없습니다. 교회밖에 없어요. 그런데 교회가 사명을 다 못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세상의 빛이 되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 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교회가 세상으로 나가서 선한 영향력을 미치지 못하고 있어요. 거꾸로 세상으로부터 비난을 받고 있어요. 여러분, 개독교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들어보셨어요? 교회를 비난하는 거예요. 이런 게 팽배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가 회개할 것을 촉구하시고 회개하면서 다 회개할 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면서도 정부가 잘못하는 것을 나가 뭉쳐서 싸워라. 절더러 그 앞장을 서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제가 그 뒤에 하나님께 맨 처음에는 부정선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지금 부정선거로 나라가 교체가 되지 않으면 이 정부가 계속 이 폭정을 이어갈 거다. 제일 먼저 피해를 받을 것이 교회다. 사회주의는 본래 유물론에 입각해 있지 않습니까? 교회를 인정하지 않아요. 제일 먼저 핍박받을 것이 교회고 목사고 장로들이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힘내서 이 정부가 잘못하는 것을 막아야 된다. 그러려면 먼저 회개해야 된다. 이 말씀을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많은 분들에게 제가 이 얘기를 나눴습니다. 회개하는 분들이 많았어요. 근데 회개하지 않는 분들도 있었고, 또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분들일수록 더 회개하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계속 촉구를 하고 계세요. 회개하라. 그래야 역할을 할 수가 있다. 그래야 내가 대한민국 교회를 살릴 수 있고 그리고 세울 수 있다. 지금은 회개해야 될 텐데 이런 귀한 집회를 갖게 된 것을 저는 너무 고맙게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가 정말 힘을 내서 회개부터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세상에 빛이 되라고 그랬는데 교회 안에서만 빛이 됐던 그런 우리의 모든 행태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정말 회개하면서 세상에 빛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소금이 되되 교회 안의 소금이 아니라 세상의 소금이 되어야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했는데 우리는 계속 예루살렘에만 머물러 있었던 것이 아닐까.
세상에서 사명을 다하지 못했기 때문에 나라가 이렇게 잘 살면서도 또 정말 무너져가는 이런 상황을 맞이하게 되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정말 우리 같이, 저는 뭐 우리 목사님 너무 존경하고 요즘 또 회개운동을 이렇게 솔선해서 하시는 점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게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박경배 목사님 지금 어떤 운동을 하고 계시죠? 정직운동, 또 예배 부흥운동, 요즘은 회개운동 하시죠? 제가 너무 고마워서 예배 동참하자 왔습니다. 잘 왔죠? 네, 우리가 정말 그냥 한번 듣고 지나갈 일이 아니라 정말 회개의 문으로 다시 들어가는 놀라운 변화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